오늘 아까 저녁쯤에 와서 그 첫 말씀은 못 들었고 이제 재영 삼촌 말씀 들었는데 말씀 쭉 들으면서 재영 삼촌이 진짜 그 자신이 온전히 예수님께 불려 나온 나사로고 마리아고 마르다로 사시는구나, 그걸 되게 많이 느꼈고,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이제 대학교 때부터 본격적으로 대학 그 교회 생활을 하기 시작했는데 딱 돌이키면서 그때 그 대구에서 경북대 다닐 때 윤동희 삼촌 모임에 불러준 그 누나들이 있어요. 누나들이 딱 그때는 그냥 밥 사줄 테니까 와라. 그러니까 그때 뭐 맛있는 거 사준다면 다 따라간 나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따라가서 듣고 그냥 좋구나, 그냥 그런 것만 생각했고, 또 이제 대학원 와가지고 이제 그 재영 삼촌이 전국을 도시면서 올리브 나무라는 걸 해요. 그러니까 전국의 간호대생들과 의대생들 만나면서 이제 자기 인생 얘기도 하시고 이제 성경 공부도 하고 그런 모임이 있는데 같이 하자 그래가지고 저는 또 별 생각 없이 그냥 해야겠다 그냥 해서 그렇게 시작하게 됐는데, 오늘 딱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게 예수님이 나사로를 부르시는 그런 부름이었던 거예요. 전 진짜 몰랐는데 그게 예사 부름이 아니구나. 나도 그렇게 재영 삼촌이 사시는 것처럼 사셨던 것처럼 앞으로 사실 것처럼 나도 내 그 옥합을 가장 소중한 거를 깨뜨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좀 올리브 나무 모임은 매주 화요일마다 저 대전에서 하거든요. 근데 맨날 오시니까 별로 감흥이 없었어요, 사실. <laughs> 그냥 말씀 좋지, 그냥 친구들하고 같이 가서 들으면 좋지, 뭐 이 정도로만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예사 부름이 아니구나. 그냥 삼촌이 오실 때 나의 가장 소중한 걸 드리는 그런 모습을 친구들한테 보여주고, 친구들도 그 가장 소중한 그 기름의 향기를 맡고서 아, 이게 그냥 다른 일반적인 모임하고 다르구나, 그거를 느끼는 그런 모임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